중국 스마트폰 기업들이 경쟁적으로 폴더블폰 신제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는 둘둘 말거나 펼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폼팩터 스마트폰 특허를 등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것은 롤러블폰과는 또 다른 독특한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 폴더블폰에 더해 디스플레이를 밀어서 넓힐 수 있는 슬라이딩 기술을 동시에 구현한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이러한 특허를 듀얼 슬라이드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지속적으로 따라붙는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들의 추격을 뿌리치고 새로운 폼팩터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굳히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현지 시간 21일 모바일 업계에 따르면 최근 세계 지적재산기구 WIPO를 통해 삼성전자의 듀얼 슬라이드 스마트폰 관련 특허가 공개되었고 등록 시기는 올해 5월로 파악된다고 했는데요. 접는 폴딩 방식과 슬라이딩 동작이 결합된 독특한 디자인이라 단순히 접는 스마트폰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형태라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화면을 모두 펼칠 경우 기존 스마트폰과 같은 사각형 형태가 아니라 두 개의 사각형이 결합된 외형인데 가로와 세로는 각각 최대 30%, 25%까지 키워 사용할 수 있어 시인성 향상과 다양한 사용자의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듀얼 슬라이드는 특히 가로와 세로로 늘어난 디스플레이는 각각의 화면을 표시할 수도 있으며 위로 늘어난 디스플레이로는 셀카 촬영이 가능하고 옆으로 늘릴 경우 후면 카메라로 앞을 볼 수 있는 등의 여러 가지 활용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래서인지 외신들의 관심이 대단했는데요. 해외 IT 매체인 렛츠고 디지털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독특한 디자인의 스마트폰이라며 정식 출시가 될지 미지수지만 내년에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영국 IT 전문 매체인 테크레이더 역시 삼성전자가 폴더블과 롤러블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결합한 기술 특허를 출원했다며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역사에 남을 만한 기술적 성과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해외 IT 매체에서 언급했듯 분명 독특한 디자인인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해당 특허가 제품 출시로 이어질지는 미지수라는 의견인데요. 일반적으로 특허를 먼저 등록한 뒤 대량 양산 가능성과 시장 반응, 경제성, 사용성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뒤 출시 여부를 결정하는데 이 중 하나라도 상용화에 걸림돌이 될 만한 요소가 생긴다면 실제품으로 생산되기는 힘들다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현재 폴더블폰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만큼 차기 제품에 새로운 폼팩터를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최근 중국 제조사들의 폴더블폰 출시가 이어지고 오포 파인드 N의 경우 힌지 부위의 주름을 대폭 개선한 제품을 내놔 눈길을 끌었습니다. 화웨이에서 떨어져 나온 Honor도 매직 V라는 갤럭시 Z 폴드 3와 유사한 제품을 내년 1월 출시할 예정이고 화웨이에서는 갤럭시 Z 플립 3와 같은 clamshell 방식의 P50 포켓도 오늘 공개할 예정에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삼성전자는 상용화 가능한 수준의 폼팩터를 특허로 등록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내구성과 무게, 배터리 용량, 발열 등의 여러 리스크를 줄이는 단계로 가기 직전에 있을 것이라 예상하고 있는데요. 중국 제조사들의 저가 공세와 애국 마케팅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기술적인 우위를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듀얼 슬라이드는 단순 콘셉트 형식에서 벗어나 실제품으로 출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